진짜 다 사고 싶어. 너무 예뻐요. 예쁜 게 계속 나와요. 겨울에 레더 팬츠를 자주 애용하는데 가죽 팬츠를 구매할 때는 샵으로 딱 들어갔어요. 벨트만 판매하는 거예요. 여기는 컬러를 진짜 잘 써요. 이번에 새로 나온 인사이드 아웃 백은 눈길이 가더라고요. 작은 사이즈로 꿀을 팔아서 혼자 사는 친구들에게 선물해주면 글쓰기 좋아하는 친구들한테 추천받은 친구들이 놀러왔을 때 연말에 이 포크와 스푼을 내놓으면 감도가 높다. 안녕하세요. 나너우리입니다. 벌써 겨울이에요. 오늘은 저의 겨울나기 위시 리스트를 좀 공개해보려고 합니다. 패션 아이템부터 연말에 선물하기 좋은 소품들, 따뜻하게 만들어줄 책, 저만의 취향을 듬뿍 담은 제품들과 브랜드들을 한번 소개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위시 리스트는 레더 팬츠입니다. 블러썸의 캄 레더 팬츠인데요. 블러썸은 원래 도매 브랜드였어요. 근데 이제 성장을 해서 디자이너 브랜드로도 만나볼 수 있어서 직접 오프라인 매장에서 입어볼 수 있으니까 좋더라고요. 저는 겨울에 레더 팬츠를 자주 애용하는데 레더 팬츠 안에 스타킹을 신고서 팬츠를 입으면 바람이 잘 안 통해서 따뜻하게 잘 지낼 수 있거든요. 가죽 팬츠를 구매할 때는 폴리우레탄 팬츠를 좀 선호하는 편인데요. 리얼 가죽은 소재 자체가 숨을 쉬는데 폴리우레탄은 약간 바람이 통하지 않기 때문에 더 따뜻합니다. 저희가 이제 레깅스나 스타킹을 신어야 되잖아요. 조금 넓은 통의 디자인을 선호하면 좋을 것 같고, 스타일링 자체도 제가 너무 평소에 추구하고 자주 입는 스타일링으로 되어 있어서 좋고요. 통이 커서 레깅스나 스타킹을 신고도 불편하지 않을 것 같아요. 광택감이 너무 돌거나 그러면은 조금 저렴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은은한 광택감이 돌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모델이 백칠십이 센티미터인데 제가 구두를 신고서도 길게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wishlist에 넣어놓았습니다. 두 번째 아이템은 스웨이드 벨트입니다. 외국 언니들이 화이트 셔츠에 화이트 팬츠를 입고 벨트에 포인트를 준 사진들을 좀 봤어요. 그래서 벨트를 하나 구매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인스타그램을 또 보다가 발견을 한 거죠. 올드메이트라는 브랜드예요. 브랜드 자체를 딱 들어갔을 때 모르는 브랜드는 저는 브랜드 스토리가 들어간 거를 좀 읽는 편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써져 있는 게 옷장에서 오랜 친구처럼 같이 늙어갈 만한 잡화와 의류를 제작합니다. 이렇게 써있더라고요. 이제 물건을 보려고 샵으로 딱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벨트만 판매하는 거예요. 벨트에 올인한 브랜드구나 라는 게 딱 느껴지더라고요. 루즈 스웨이드 웨스턴 벨트라는 제품이고요. 이게 모스 그린 컬러예요. 약간 카키빛이 도는 컬러인데 고급스럽고 벨트 소재나 부자재 같은 게 사진으로 봐도 매끈하고 저렴한 느낌이 들지 않아서 가격대도 되게 괜찮아요. 팔만 오천 원.
십만 원이 안 넘는 가격이고 스몰부터 라지까지 나오기 때문에 남자친구랑 같이 커플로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 wishlist에 있는 거는 루이비통의 네버풀 인사이드 아웃이라는 가방인데요. 이 얘기를 들으면 저의 지인들이 의아해할 거예요. 원래 스타일이 로고리스 브랜드를 좋아하고 선호하는 편인데 네버풀 가방은 루이비통, 루이비통, 루이비통 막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번에 새로 나온 인사이드 아웃 백은 조금 눈길이 가더라고요. 지난달 책 마감 때 advertorial을 작성하느라 보도자료도 읽어보고 제품을 좀 눈여겨봤는데 생각보다 되게 매력적인 아이템이더라고요. 뒤집어가지고 two-way로 사용할 수도 있고 스트랩이 원래 되게 얇은 가죽으로 되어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조금 굵은 스트랩으로 나와서 컬러 스트랩으로도 쓸 수 있고 모노그램 스트랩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블랙 코트나 네이비 코트 같은 거 입었을 때 포인트 주기 좋을 것 같아서 사이즈가 커서 노트북도 들고 다니고 보부상한테는 딱인 것 같습니다. wishlist에 넣은 거는 엠엠 사이즈인데 그거 쇼퍼백이잖아요. 그거 말고 작은 사이즈로 나온 제품도 있어요, 이번에. 근데 그 제품은 되게 좀 특이한 게 안에 파우치가 또 밖으로 나오더라고요. 미니 사이즈 좋아하시고 여성스러운 스타일을 즐기시는 분들은 그것도 한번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출시되면서 제가 좋아하는 김나영 언니와 이청아 언니의 인스타그램에도 올라왔는데 스타일링을 하신 걸 보니까 너무 갖고 싶더라고요. 가격대가 저는 사백 대인 줄 알았는데 삼백 대더라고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겨울이 오니까 필요하잖아요, 니트. 크리스마스나 연말 되면 컬러풀하고 노르딕 패턴의 니트를 입고 싶더라고요. 하울린이라는 벨기에 브랜드인데요. 스코틀랜드산 양모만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는 컬러를 진짜 잘 써요. 다양한 컬러를 사용을 해가지고 보기 드문 패턴을 만날 수 있는 니트 브랜드입니다. 저는 기본 니트들도 여기서 많이 보기는 하는데 워낙 패턴이나 컬러 블록이 예뻐서 특이한 니트들을 구매할 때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디스코 서커스라는 니트인데요. 여기서도 코스미 라떼 너무 귀여워요. 네크라인 부분에 컬러가 옐로우, 소라, 보라, 빈티지한 데님 팬츠랑 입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이걸 제 wishlist에 넣어놓았습니다. 어머, 벙어리 장갑도 있어. 비니도 여기 진짜 예쁘거든요. 남자친구한테 선물해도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컬러를 진짜 너무너무 잘 써가지고 다양한 편집샵에서 지금 판매를 하고는 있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겨울을 따뜻하게 나으려면 마음도 조금 따뜻해지고 싶어서 책을 wishlist에 넣어놨는데요. 저는 책을 원래 고를 때는 서점에 가서 패키지를 보거나 앞에 제목을 읽고서 구매하는 스타일인데 이번에는 글쓰기 좋아하는 그런 친구들한테 추천받은 겨울에 마음이 따뜻해질 수 있는 책이고요. 자신의 존재에 대해 사과하지 말 것. 이거는 카밀라 팡이라는 작가의 책인데요. 자폐가 있는 과학자라고 하더라고요.
리뷰를 조금 찾아보니까 우영우 변호사 드라마에 나오는 그분이 생각난다고 써있더라고요. 나와 타인의 관계를 냉철히 분석하는 책이라고 하더라고요. 설득력 있는 비유들이 많아서 흥미롭고 재미있다는 후기가 많아서 wishlist에 넣어놓았습니다. 그리고 또 한 권이 있는데요. 로랑스 드빌레르 작가의 모든 삶이 흐른다 라는 책입니다. 최재천 교수님의 코멘트에 삶은 내가 내 의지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그저 흘러가며 사라지는 것이다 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은 나의 본질에 집중할 수 있는 내용이 담겨있는 책인 것 같습니다. 저도 이번 겨울에 읽어보려고 합니다. 다음 wishlist는 제가 필요해서 넣어놨는데요. 허킨스 스머그 머그 워머입니다. 저희는 회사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잖아요. 일을 하면서도 계속 따뜻하게 물이나 음료를 마시고 싶은데 정수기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너무 귀찮잖아요. 허킨스 스머그는 인덕션으로 온도를 조절을 해가지고 계속 따뜻하게 차를 마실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컵을 올려놓지 않을 때에는 휴대폰을 올려놓으면 무선 충전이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또 다른 기능으로 쓸 수 있으니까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다음 wishlist는 센텀의 꿀입니다. 센텀이라는 브랜드가 센스랑 시스템이라고 해서 감각과 체계, 자연의 건강한 리듬이 깃든 건강한 한방 라이프를 좀 지향하는 브랜드이고요. 제가 또 한방을 좋아하거든요. 뭔가 몸에 좋을 것 같고 제가 워낙 손발이 차고 몸이 찬 재질이라 쑥꿀을 구매해볼까 하고 사양 벌꿀이 아닌 자연 아카시아 꿀 백 퍼센트라고 하더라고요. 작은 사이즈로 꿀을 팔아서 혼자 사는 친구들에게 이런 거 선물해주면 유용할 것 같아요. 패키지도 너무 고급스럽고 귀여워서 선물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겨울에 차로도 마시고 요거트에도 넣어 먹고 밤에 가래떡 같은 거 구워가지고 찍어 먹을 수도 있으니까 좋을 것 같고요. 녹차, 흑임자, 인삼 뭐 다양한 꿀들이 있어서 입맛대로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저의 wishlist는 윤여동 작가님의 포크이거든요. 제가 요 근래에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wishlist에 넣어놓았습니다. 윤여동 작가님은 금속공예 작가님이시거든요. 근데 여기 사이트에 들어가면 진짜 너무 예쁜 게 많아요. 연말에 선물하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wishlist에 넣어놓은 제품은 원드롭 포크라는 게 있는데 구이호 실버로 된 제품이고요. 이 포크 뒤에 실버로 작은 방울 같은 게 달려있어요. 집에 친구들이 놀러 왔을 때 연말에 이 포크와 스푼을 내놓으면 뭔가 좀 감도가 높다 이런 거를 노릴 수 있는. 다음은 또 이제 연말이잖아요. 파티 같은 것도 할 수도 있고 아무 접시나 글라스에 뭘 먹을 순 없으니까 예쁜 잔에 마시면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찾아낸 글라스인데요. 펠트로 스튜디오의 제품이고요. 여기 사진 보시면은 요거트 같은 거를 담아놓은 글라스 잔이에요. 되게 구조적이고 이 밑에 부분이 어디에서도 좀 볼 수 없는 약간 촛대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와인을 담아 먹어도 좋을 것 같고 치즈, 과일 이렇게 담아서 내면은 진짜 연말 분위기 약간 뿜뿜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펠트로 스튜디오에서 판매하는 플레이트 같은 경우는 다 실버로 되어 있어가지고 한 가지, 두 가지 뭐 디자인을 사더라도 다 같이 어울리게 사용할 수 있어서 추천드리는 아이템이에요. 다양한 글라스가 있어요. 근데 진짜 다 사고 싶어. 너무 예뻐요. 예쁜 게 계속 나와요. 볼도 있고 쟁반도 있고 모래시계도 있습니다. 선물하시기에 이 제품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저의 겨울나기 위시 리스트 아이템이었고요. 지금 찍다 보니까 밤이 됐는데 이번에 wishlist는 가성비가 좋거나 찐템 이런 아이템들은 아니고요. 제가 정말 갖고 싶은 취향이 담긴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렸고요. 이거를 좀 둘러보시면 감도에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도 유용한 컨텐츠가 됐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안녕.